안 깨지는 거예요? 그냥 아예 뭐 안 되시는 건가? 근데 왜 얘를 히든이라고 하는 거야?
한눈 팔면 안 돼요?
이렇게 세팅해 두시는구나.
룸 서비스입니다.
히든 스테이지라.
맛있게 드시길. 라이트 브링어! 한눈 팔면 죽을걸요?
다 때렸어도 되겠네.
디바인 쉴드! 맛있게 드시길. 라이트 브링어! 한눈 팔면 죽을걸요?
캐릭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요대로 지금 도전하셨던 거죠? 이대로 도전하셨던 거구나. 켈러맥스, 리사 5초, 모르가즈 3초, 아니 모르가즈 3, 모르가나 5.
네, 오라버니.
카드. 우리 유연님 조용해졌어. 설명 안 도와주려고. 아, 치사해.
예.
아니 <laughs>
220이면 그냥 깨.
리사 혼자 못 잡을라나?
역시 저 용건이 있으신가요? 브리타니아의 대마 이걸로 끝낼 거야? 아, 뭔가요? 네, 준비되었어요. 제가 필요하신가요? 별로 상관없어. 어머?
저 장비가 삐꾸나서.
또 저를 선택하시다니.
얼마 안 되셨나 보다.
이걸로 끝낼 거야? 아니면 나랑 더 깊이 빠져볼래?
브리타니아의 대마법사 멀린이야.
별로 상관없어. 네가 날 선택했든 선택당했든.
실수로 갈아서.
장비가 그냥 딱 정해져 있네. 그냥 이렇게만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걸로 끝.
브리타니아의 대마법사 멀린이야.
오셨군요.
<clears throat> 이거 장비 요거 클릭하면 잠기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실수로 안 가려면 이게 잠가 놓는 게 좋은데, 우선은 하실 때 이게 여기 같은데 보면은 다 생증을 붙이잖아요. 생증인 거 이렇게 잠가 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여기가 크리 확률이구나? 크리 확률이나 이런 거 붙는 거 있잖아요. 치명타 피해 증가 이런 거 뭐 두 개 붙은 것들도 잠가 두시는 게 좋아요. 이게 바꿔가면서 쓰시기.
오셨사옵니까?
맞아요.
<clears throat>
아네사 명함 있으면 그거 쓰세요.
어머? 또 저를 선택하시다니. 이걸로 끝낼 거야? 아니면 나랑 더 깊이 빠져볼래? 네, 오라버니.
아네사 카드 없던데? 있나? 없잖아요. 없지 않아요? 아네사 카드는
갤러 아네사 멀린 리사 리아. 30초 남을 거임. 랑카드 있어요.
어머? 용건이 있으신가요? 어머? 오셨군요.
브리타니아의 대마법사 멀린이야.
멀린 카드가 없으시구나.
용건이 있으신가요?
그냥 자동 돌려볼게요.
이 전투 이겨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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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바스찬! 맛있게 드시길. 라이트 브링어! 한눈 팔면 죽을 Divine Shield! 서령파천! 별로 상관없어.
스킬을 해놨는데 하나가 안 했네.
네가 날 선택했지. 서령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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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바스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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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ine Shield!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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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브링어! 맛있게 드시길. 한눈 팔면 죽을걸요? Divine Shield! 가라. 서령파천모! 서령찬! Divine Shield! 핫! 핫! 핫!
음식 먹음 깨.
서령찬! Divine Shield! 라이트 브링어!
아, 음식이 없구나 지금.
서령찬! 한눈 팔면 죽을걸요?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궁이었구나.
Divine Shield!
<clears throat> 회원님 이거 그냥 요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식 먹고? 직접 하시겠습니까? 이 카오킹 같은 경우 이 휘린드가 무적이에요. 그래갖고 40회를 엄청 빨리 때리면은 좋아. 그랬을 때 요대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니요 해주세요.
와,
220인데. 장비 가구 증가.
그게 지금 이 스톤헨지에서 앵벌을 한 게 없나 봐 지금.
그리고 고템 먹은 것도 우선 없어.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되신 건가? 그리고 인벤이 되게 깔끔해요. 정리를 되게 잘하셔. 이게 끝이야. 없어.
아니 장비가 안 나와.
무리하지 마세요. 맛있게 드시게.
라이트 브링어! 한눈 팔면 죽을걸요? 서령파 천무!
오, 딜 좋다.
딜은 나오긴 한. 하네.
실수만 안 하면 깨겠죠?
맛있게 드시게.
휘린드 빗나가서 궁만 잘 쏘면?
한눈 팔면 죽을걸요?
키키키육 무정목 카운터임. 아네사.
아네사가 필요할 때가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안 나오는데? 모자랐는데?
맛있게 드시게.
아씨, 여기 안 쓸걸. 기다렸다 쓸걸 그랬나? 0.84초, 0.8초에 들어가야 되는데? 까비.
네, 오라버니.
브리타니아의 대마법사.
피닉스.
역시 이걸로 끝낼 거야?
전열하면 걍 깨질 듯. 릴리스 없음?
네.
브리타니아의 대마법사.
어머?
릴리스?
네, 오라버니.
오셨군요.
이거 릴리스 있고,
오셨사옵니까?
멀린 카드가 없어.
릴리스 길러주고.
그게 낫겠다.
크리스티나 카드.
크리스티나가 있네.
소울 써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고,
미아껴요.
용건이 있으신가요?
크리스티나 10이라 소울 안 써도 돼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올리고. <clears throat>
엔냐 이자벨 없네.
요렇게 간다고요? 요렇게?
모두 조심하라고.
초월이.
맛있게 드시게.
저 초월 아니면
라이트 브링어! 한눈 팔면 죽을걸요?
피닉스가 새끼나니.
소령파 천무!
클딜은 나오네. 1분 78. 1분 78 79만.
맛있게 드시게.
소령차! 한눈 팔면 죽을걸요?
얼리나? 어나?
소령파 천무! 소령차! 라이트 브링어!
맛있게 드시게.
한눈 팔면
안녕하세요. 혹시 9일차 계정 한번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 요거 하는 중인데 이것 좀 하고요. 깼네요. 축하드립니다.